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 오늘은 생일 축하합니다 라는 곡을 준비했는데요. 오른손과 왼손이 힘을 합쳐서 멜로디를 치는 방식입니다. 어떤 곡인지 들어보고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바이엘 한 3권 정도 치시는 분들이 치면은 맞는 수준입니다. 악보가 필요하신 분들 아래 카페 주소 클릭하시고 카페 이용 안내 읽어보시면 악보를 다운받을 수 있겠고요. 학원 다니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바이엘부터 체르니 30번까지도 강의를 해놨으니까 아래 카페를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떻게 치는지 같이 봅니다. 먼저 오른손의 위치는요, 가운데 도에서 도, 레, 미, 파 자리에 1번 손가락이 오게 두고요. 왼손은요, 오른손 1번 손가락 옆에 미 자리에 1번 손가락이 오게 이렇게 놓습니다. 자, 손 위치를 정확하게 놓으시고요. 움직이지 않고 칩니다. 위에 줄에 음표가 있으면 오른손이 치면 되고요. 아랫줄에 음표가 있으면 왼손이 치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마디 생일이라고 써있죠? 아랫줄에 음표가 있습니다. 그러면 왼손이 치는 거죠. 도를 칩니다. 3번으로 도, 도 두 번 쳤고 레, 도. 자, 왼손이 쳤죠? 도, 도, 레, 도. 그 다음에 오른손이 칩니다. 파, 파. 다시 왼손이 미. 자, 여기까지 해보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왼손이 도, 도, 레, 도. 오른손이 파, 파. 다시 왼손이 미. 도, 도, 레, 도, 파, 파, 미. 자, 잘 될 때까지 연습해 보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자, 잘 되시는 분들은 그 다음에 또 왼손이 치죠. 똑같습니다. 도, 도, 레, 도. 여기까지 똑같고요. 오른손이 솔을 칩니다. 2번으로 솔, 솔, 파. 자, 두 번째 생일 축하합니다. 왼손이 도, 도, 레, 도. 오른손이 솔, 솔, 파. 도, 도, 레, 도, 솔, 솔, 파. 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이렇게 두 번을 이렇게 쳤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처음부터 연결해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좀 어려운 부분이 나왔는데요. 왼손이 네 번째 마디, 도, 도, 왼손이 두 번 칩니다. 도, 도, 도. 그 다음에 오른손이 5번 손가락으로 도, 라, 파, 왼손이 미, 레. 자, 여기가 좀 어려워요. 왼손이 도, 도 두 번 치고 오른손이 도, 라, 파, 왼손이 미, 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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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파, 미, 레. 자, 잘 될 때까지 반복해서 연습해 보세요. 그 다음에 자, 이 레 위에 느림표 표시가 있는데 이거는 레를 충분하게 이렇게 오랫동안 눌러주란 뜻이에요. 미, 레, 둘, 세 박자 정도 눌러주고 오른손이 시 검정 건반을 칩니다. 시 검정 건반, 시, 시. 자, 요 시 검정 건반 치는 거 주의하시고요. 시, 시. 일곱 번째 마디 오른손이 라, 파, 솔, 솔, 파. 자, 마지막 생일 축하합니다. 여섯 번째 마지막 오른손 시 검정 건반 시, 시, 라, 파, 솔, 솔, 파. 자, 악보를 끝까지 봤습니다. 이제 처음부터 천천히 연결합니다. 왼손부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누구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자, 처음부터 한번 연결합니다. 처음엔 좀 천천히 하시다가 잘 되면은 좀 빨리 해보세요. 노래 가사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쳐야 됩니다. 빨리 맞추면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자유자재로 내가 자신있게 칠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하시고요. 생일 맞이한 가족들이 있으면은 간단하게라도 이렇게 쳐주시면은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